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안녕하세요. 2020년 영아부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예전처럼 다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 많은 우리 영아부 친구들 또 부모님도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정에서 아이들과 지금까지 함께 신앙생활 하는 것을 또 배우고 또 가르치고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 기간 동안에 더 아이들이 신앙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또한 부모님들께서 어떻게 자녀들을 신앙 안에서 키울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을 더 많이 배우고 또 익힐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여름 성경학교 기간 동안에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 자녀들을 향한 사랑과 또 각 가정을 향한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여름 성경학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즐겁고 유익한 여름 성경학교를 기대하며 또 축하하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사랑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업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벌써 여름 성경학교 첫 번째 주가 됐어요. 와! 친구들, 우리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는 친구들은 정말 성경학교 분위기가 너무 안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전도사님 마음이 좀 안 좋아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성경학교가 이번에는 4주 동안 진행이 된답니다. 그래서 이 4주 동안 엄마 아빠랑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이런저런 활동하고 또 주일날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면서 정말 재밌고 유익한 말씀의 세계로 떠나 볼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주일 말씀으로 떠날 준비 됐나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오늘도 전도사님이랑 같이 성경학교 1주차 말씀의 세계로 떠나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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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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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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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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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통통통 높이 뛰다가 살살 동그랗게 뛰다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춤추다가 점점 점점 아래로 엉금엉금 기어가다가 살금살금 살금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가다가 일어서. 통통통 높이 뛰다가 살살 동그랗게 뛰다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춤추다가 점점 점점 아래로 엉금엉금 기어가다가 살금살금 살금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가다가 일어서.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친구들, 이제 자리에 앉아서 우리들의 고백이라는 찬양을 불러야 돼요. 우리 다 같이 자리에 앉아서 두 손 꼭 모으고 우리들의 고백 찬양 불러볼게요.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공동 기도 드리겠습니다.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몸소 체험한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날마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과의 동행이, 하나님을 찬양함이 삶에서 가장 큰 기쁨이란 걸 자녀에게 보여줄 수 있는 부모 되게 해주세요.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가 이번 성경학교 기간 동안 가득하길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신명기 14장 2절 말씀이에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이라는 곳에서 종으로 살면서 날마다 날마다 열심히 일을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하나님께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온 애굽 땅에 보여주셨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애굽에서 떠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애굽을 떠나는 길에 앞에 홍해라는 바다가 있었어요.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은 앞길이 막혀서 막막했답니다. 애굽의 군대가 뒤에서 쫓아오고 있어요. 어떡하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짜자잔! 그래요. 하나님께서 홍해라는 바다를 갈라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바다를 건널 수 있게 해주셨답니다. 대신에 뒤에서 쫓아오던 이스라엘 군인들은 하나님께서 바다에 모두 다 빠지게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지켜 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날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앞으로 걸어나갔어요. 그리고 시내산이라는 산에 도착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어떻게 여기까지 데리고 왔는지도 다 보았다. 너희는 모든 백성 가운데 내가 택한 특별한 백성이다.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어 특별한 일을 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셨어요. 또 이스라엘 사람들을 특별하게 선택하셔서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답니다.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다는 뜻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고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되도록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용하신다는 뜻이에요. 특별한 우리 예닮교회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도 특별하게 특별한 사람으로 선택해 주셨어요. 우리가 특별한 이유는 예쁘거나 똑똑하거나 착해서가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특별하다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하게 사용하시는 분이에요. 특별한 우리 예닮교회 영아부 친구들, 그러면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외쳐볼까요? 나는 아주 특별해요. 또 옆에 있는 엄마 아빠의 손을 잡고 할아버지 할머니의 손을 잡고 또 따라해 볼까요? 우리 가족은 특별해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앞으로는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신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을 꼭꼭 꼭꼭 기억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모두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 두 손 꼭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우리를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특별하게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날마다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할 수 있는 우리 예닮교회 영아부 모든 친구들, 모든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자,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 사람들 가운데서 제가 말하는 사람을 찾아서 손가락으로 짚어보세요. 안경 쓴 사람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러면 치마 입은 사람은 어디에 있을까요? 치마 입은 사람. 이렇게. 가방 맨 사람은 어디에 있나요? 곰인형을 안고 있는 사람은 어디에 있어요? 자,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짜잔! 우리 친구들도 있답니다. 자, 이제 친구들, 이 인형 있어요? 이게 나 인형이에요. 자, 나 인형에 글씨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 글씨를 선생님 따라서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나. 자, 이번에는 얼굴을 봐볼까요? 우리 친구들이랑 얼굴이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선생님이랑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우리 친구들, 이 인형을 이렇게 뒤집어 보세요. 그럼 여기에 우리가 거울을 붙일 자리가 있어요. 자, 친구들, 이 거울 다 있죠? 이걸 띄어서 여기에 붙여볼게요. 짜잔! 거울을 붙였어요. 이 거울에 얼굴을 한번 비춰볼까요?
거울 속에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보이나요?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특별하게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이 특별하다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특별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부모님은 아이들에게 이름을 불러주세요. 사랑하는 누구야 하고 이름을 불러주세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특별하게 사용하시는 분이에요. 이 그림을 뒤집어서, 우와, 여기에 우리 친구들 이 스티커 있죠? 우리 이 스티커로 여기를 꾸며볼까요? 우와, 우리 친구들 모습이 반짝반짝 빛이 나요. 그럼 우리 다 같이 구호를 외쳐볼까요? 하나님이 택하신 특별한 나! 하나님이 택하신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은 특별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특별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을 특별하게 사용한다고 말씀하세요. 우리 모두 내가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을 날마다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돼요. 자, 친구들, 우리 하나님 아버지 부르면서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를 특별하게 사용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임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